아리콩 안녕하세요. 몇 개월 만에 모버실 들고 온 아리입니다. 앞으로는 버실도 더 자주 올리려고 노력할게요. 아, 아무래도 시리즈가 많은 분들이 더 봐주시는 반면 버실은 조회수가 별로 안 나오더라고요. 저는 소수 의견을 무시한 적 없고 다수의 의견을 더 많이 영상에 반영한 것뿐이고 제가 소수의 물견, 의견을 무시했다 한들 왜 빈부격차가 생기나요? 단어 뜻 제대로 아시는 거 맞죠? 뭐지 이 사람? 뭐야, 내가 지 하인인 줄 아나? 그건 제 마음 아닌가요? 아직 저는 이거 만질 건데요. 바꿨는데 뭐가 짜증나. 자꾸 그러실 거면 그냥 차단할게요. 오랜만에 실시간 켰더니 별 이상한 사람 다 오겠네. 아, 감사합니다. 네? 이거 필터 신기하죠? 제가 인스타 유료 버전인데 어, 오랜만에 써봐. 응? 저도요. 저렇게 어이없는 경우로 저격하시다니 요즘 세대인가? 엥, 제 허위사실 공로나 올리신 분 맞죠? 와, 뻔뻔하게 여기 올 생각을 하시다니 다른 의미로 너무 대단해요. 으, 너무 심하게 오타랑 맞춤법 틀리시네. 일부러 그러시는 것 같긴 한데. 에휴, 그냥 빨리 제 공로나 내려주세요. 님이 저 교편 님보다 잘한다고 욕한 영상 올렸잖아요. 얼른 내리세요. 왜 이제 와서 모르시는 척을? 응? 엥, 그럼 아까 급발진하신 이유가 뭐예요? 잘못하신 일도 아닌데 당번이니까 그러신 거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하긴 허위 공로나 하신 분이 뭐가 좋다고 제 실시간에 순순히 나타나겠어요. 제가 착각한 듯 하네요. 유튜브에서 채널 들어가는 기능이 없어져서.
으, 오버 떤다 또 쟤. 맨날 혼자서 웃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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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 엥, 내가? 나 그냥 인사한 것뿐인데? 잠깐 책 보느라 안경 벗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뭐야, 쟤 왜 그래? 내가 뭘 했다고. 뭐야, 방금 뭐가 어떻게 된 거지? 홍조 감정 기복이 이렇게 심했나? 좀 웃기고 어이없네. 화장실 간다고 했으니까 따라가야지. 후, 여기 있겠지? 이게 뭔 소리지? 사과 목소리인데? 뭔가 수상한 냄새가 나니까 우선 녹음부터. 뭐야, 얘네들이 짜고 친 거였어? 와, 대박. 들키면 안 되겠다. 이거 그대로 쌤한테 들고 가야지. 녹음 잘 되고 있겠지? 하, 진짜 웃겨서 아무 말도 못하겠네. 와, 이만큼만 녹음해서 가야지. 우선 지금 쌤한테 가서 바로 말해야겠다. 사과랑 홍시가 어쩌고저쩌고 했어요. 쌤 화나셨네. 걔네들은 최소 벌점 플러스 화장실 청소 각이다. 네, 쌤, 선생님. 아니, 쌤, 진짜라니까요? 뭐야? 왜, 왜 안 믿으시지? 아니, 네. 뭐야, 진짜 웃기다. 아, 빡치네, 생각할수록. 아, 그렇게 하면 되겠다. 우선 일 교시에 아프다고 하고 보건실 가는 척 해야지. 너희는 이제 조졌다.
어디 좀 당해보라지. 난 그대로 도망치면 되니까. 보건실 쌤이랑 친하니까 누워있어야지. 나 홍시 좋아하는데. 아이스 홍시. 먹고 싶다. 아이스 홍시. 오랜만에 복수 성공. 아, 그러고 보니 예약 업로드한 걸 잊었네요. 왜요? 아, 그럴 수도 있죠. 네? 천 개요? 아, 좋긴 한데 이래도 되는 거 맞죠? 아, 응, 응? 고마워. 뭐야, 일부러 저러는 건가? 아, 빡친다. 어쩔 티비. 아니, 아까부터 왜 이렇게 삐딱하게 굴어? 아, 설마 질투하는 거야? 그런 거라면 완전 환영이지. 응, 차단 잘 가라. 아, 복수의 마무리를 차단으로 하는 거여서요. 아니, 그 사람이 끈질긴 걸 어떡해요, 저보고. 아, 여기서 사이다 보여드려요? 님한테? 하, 님, 그럼 제가 말하는 그대로 따라하세요. 손을 핸드폰 앞에 준비하세요. 그 다음에는 위에 X표를 누르신 후 나가시면 됩니다.
님이 스스로 나가는 게 사이다라면서요. 말 되죠? 그럼 이제 나가세요. 어, 제가 문제네요? 그럼 딱히 생각나는 게 없으니 딸기로 해야지. 뭐야, 나 계속 문제 내고 싶은데. 맞추는 거 귀찮은데. 아닌데요, 딸기. 그걸 님들이 맞춰야죠. 그럼 네이버가 모르나 보죠. 전 아는데. 뿔고요. 아, 이게 뭐야, 망했다. 옛날 딸기를 그렇게 키우시는 그 농장님들이 별명으로 그렇게 딸기를 불렀다고 역사책에 나와 있었어요. 아하, 그럼 초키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뭐 할까요? 이거 제가 <laughs> 최근에 일본어 관련 대시에 올리니까 일본어 해달라는 분이 엄청 많으시던데 제가 막 그렇게 깊은 회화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잘 못하긴 한데 그냥 조금만 해볼게요. 일본어 같이 친구가 <laughs> 이거 보면 부끄러워서 죽을 것 같으니까 댓글 언급은 시. 그 친구도 제가 유튜브 하는 거 알아요. 皆さんが私のボシルを好きだから久しぶりにボシルを持ってきました。たくさん好んでくれていつも愛します。 음, 참고로 뜻은 안 알려드릴 거예요. <laughs> 너무 부끄러우니까 비밀로. 그럼 뒤에 공지 있으니까 봐주시고 저는 이만요.